안녕하세요. 도전 코인벨 십이월 이십구일 영상 시작할게요. 자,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반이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NFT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자 저의 경험을 말씀드려 볼까 하는데요. 자, 먼저 어, 혹시 제 채널을 좀 봐오신 분들 중에서 NFT 마켓 주의하세요, 이 영상 보신 분들 계시나요? 대략 한 달 전에 올렸었는데요. 자, 요때 내용을 간단히 오늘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근데 제 경험과 같이. 자, 사실은 저는 여러 엔에프티들을 구매했었습니다. 처음으로 지금 공개하는데 뭐 사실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. 제가 뭐라고. 자, 일단은 요게 제 NFT 아이디라고 봤을 때 현재 저는 요러한 엔에프티들을 가지고 있고 올려놨습니다. 일단은 아무래도 제가 산 가격보다는 비싸게 팔아야겠죠. 그래서 일단 일정 가격들을 이렇게 올려놨는데, 자, 사고 한 달 뒤인 지금 현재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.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. 제가 산 가격대에서 모두 반토막 이상 났고요. <laughs> 반토막 이상 났고요. 네, 아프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요때 요 다섯 개를 사는데 한 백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. 백만 원 좀 넘었나? 라고 들었고, 자, 채, 어제 이제 딱 하나가 팔렸어요. 어제 하나가 팔렸는데 그거를 에, 육백만 원에 팔았습니다. 근데 반토막이 난 채로 팔았어요. <laughs> 아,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요 영상 한번 다시 보셔도 좋습니다. 제가 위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네, 지금 위에 뜨는 링크를 들어가셔서 보셔도 되세요. 자, 어쨌든 NFT 중에서 제가 어제 뭘 보유하고 있었냐, 어제까지 뭐를 보유하고 있었냐, 혹시 NFT 마켓에서 요거 보셨을 거예요. 어, 스톡홀름, 네, 보시다시피 천구백십이 년 요 포스터를 제가 가지고 있었습니다. 겉보기에 봤을 때 굉장히 뭔가 있어 보이고, 그리고 올림픽이라는 뭔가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와, 이거 정말 가지고 있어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일단 업비트 내에서 발행도 네 개밖에 안 됐고 이 안에서만큼은 적어도 가치가 있겠다라고 해서 당시에 저는 에디션 중에서도 이번 시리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요게 제가 어제까지 보유하고 있었던 거예요. 여기 거래 내역 나오니까 보시면 되세요. 아까 제 아이디 확인하셨죠? 제가 십일월 삼십일에 천이백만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천이백만 원 주고 구입을 했어요. 그리고 십이월 이십팔일 두 시 십이 분이죠. 어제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했어요. 반토막이 났죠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반토막을 내면서까지 팔았냐?
사는 사람이 없으니까요. <laughs> 네, 저는 지금 이 현실을 알기 때문에 물론 이게 나중에 얼마만큼의 가치를 보여줄지 모르지만 현재로서 봤을 때 아, 이거 현실적으로 너무 비싸다, 너무 뻥튀기가 돼 있다, 그리고 정말 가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, 어, 해봤을 때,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그렇게 가치가 없겠고 차라리 그냥 이 가격이라도 받고 파는 게 마음이 편하고 어쩌면 이게 더 좋은 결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 팔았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걸 볼게요. 자, 다시 볼게요. 지금 요 스톡홀름 천구백십이 년 포스터 이 발행하는 웹사이트인 엔에이플레이 여기를 들어가서 볼게요. 엔에이플레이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자, 같은 상품입니다. 같은 상품인데 여기서 지금 얼마에 판매되고 있죠? 여기 마켓플레이스에서 무려 미국 달러로 백 달러도 안 되고요. 비싼 것도 오백 달러도 안 돼요. 근데 이게 지금 현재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근데도 칠백만 원, 열 배 이상에 팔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만큼 뻥튀기 되어 있는 건가요? 그죠? 제가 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게 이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외에 아까 제가 보유하고 있는 엔에프티들 있죠? 자, 마구마구를 제외하고 이 올림픽 시리즈들 모두 다 여기서 이 달러, 삼 달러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건데 이게 무려 업비트 마켓에서 당시 이십만 원이 넘었으니까 백 배 이상의 뻥튀기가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때 말씀을 드렸었던 겁니다. 저도 사고 아차했어요. 아, 이걸 왜 샀지? 라는 생각이 순간 들더라고요. 참 제가 어리석었죠? 이것도 제 경험이고 제 실수고 이러면, 이러면서 또 배워나가는 거니까 보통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이 훨씬 더 얻어가는 게 많기, 많기 때문에 뭐 물론 제 돈은 조금 손실을 봤지만 이것도 좀 큰 폭으로 손실을 봤지만 충분히 앞으로 뭔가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음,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, 자, 그리고 앞으로 NFT 마-, 어, 마켓에서 NFT 상품들을 잘 보고 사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단순히 예뻐 보인다라는 이유로 그냥 사시기보다는 음, 무슨 목적이 있고 그리고 이 안에서도 어떤 좋은 점들이 있는지, 이 엔에프티를 보유했을 때 어떤 것들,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단순히 예쁘다라는 이유로 그리고 뭔가 검색 없이 단순히 산다라는 건 충분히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주의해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NFT 저의 경험을, 에, 조금 토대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. 업비트 마켓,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다른 NFT 마켓을 주의하라 라는 게 아니라 상품을 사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함을 기하시고 좀 많이, 에, 알아보시고 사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분명히 가치가 있고 좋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꼭 그런 분들, 어, 꼭 그런 부분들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